안녕하세요. 행정인 금융TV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식당을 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행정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요식업협회에 이제 여러 가지 행정자문을 하는데 많은 대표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아, 요새 너무 경기가 어렵다. 경기가 어려워서 식당에서 뭔가 음식을 팔고 이런 부분뿐만이 아니라 밀키트를 제조를 해서 온라인이나 이런 거를 또 직접 오시는 분들한테 직접 판매하는 부분도 좀 고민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신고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최근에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여러 음식점뿐만이 아니라 맛집으로 소문난 어떤 일반 음식점들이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신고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신고를 하신 후에 자신만의 비법, 레시피를 이제 만든 이제 밀키트 제품을 이제 쿠팡 등 여러 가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소비자들은 직접 소비자한테 판매하는, 유통이 아니라 직접 판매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성공적인 어떤 내용들을 이제 많이 듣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런 밀키트를 통해서 이제 제2의 어떤 수익을 발생하셔서 여러 가지 성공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있는데요. 전국 어디든 이제 맛집의 음식점, 음식을 간편하게 이제 즐길 수 있는 어떤 장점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어떤 반응이 이제 폭발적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는 곧 매장에 대한 어떤 인지도가 이제 상승이 되고요. 맛집에 대한 어떤 입소문 효과가 있어서 영업수익 극대화를 하는데 크게 크게 기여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밀키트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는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신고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망설여서 할 그런 이유가 아니다. 망설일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대표님들께서도 식당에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신고를 해서 이 맛있는 음식을 밀키트로 만들어서 온라인 판매를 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이라든가 어떤 진정한 맛집으로 발돋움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걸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보게 되면은 여러 가지 행정 법률, 인허가 하게 되게 되면 굉장히 복잡하게 느껴지고 어떤 절차가 복잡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래서 대표님들은 <laughs> 사업만 하시면 됩니다. 저희 같이 이제 인허가를 전문으로 하고 행정법률을 전문하는 행정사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꼼꼼하게 저희가 검토를 하고 대표님들이 원활하게 사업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기초를 닦아드리는 것들은 저희가 진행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을 위한 온라인 판매 어떤 시설, 어떤 이런 기준들을 저희가 이제 꼼꼼하게 확인을 해서 성공적인 온라인 어떤 판매를 할 수 있는 어떤 첫걸음을 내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어떤 시설 기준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설명을 드리게 되게 되면 조금 이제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으시고, 왜냐하면 또 이제 업장마다 좀 여러 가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어떤 법에서 나와 있는 어떤 원칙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건물의 위치 부분인데요. 독립적인 어떤 공간이 이제 원칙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즉석 판매 이제 가공업을 위해서 어떤 독립적인 어떤 건물이라든가 즉석 판매 제조 이제 가공 외의 용도로 사용되는 시설과 좀 분리돼서 구획하는 것은 이제 권장드립니다. 권장입니다. 그래서 한 식당에 여기 공유 주방도 많아서 같이 이렇게 해서 하는 부분도 있는데, 그 조리를 따로 하면은 뭐 상관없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밀키트 제조를 식당 영업을 할 때 밤에만 한다. 이런 경우는 문제는 없겠죠. 근데 같이 하는 경우에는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왜냐하면 어떤 그 이제 식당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이제 식자재라든가 어떤 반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물질이 밀키트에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권장은 분리해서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이라게 되면 시간을 나눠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laughs> 기억을 하셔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작업장, 제조 가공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식품 제조의 어떤 핵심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이제 제조 가공실을 좀 잘 두어서 하시는 부분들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품 제조 가공업 영업자가 제조 가공한 식품 또는 이제 수입식품 등 이런 부분들 이제 그 판매를 할 때 제조 가공실을 이제 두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 제조 가공실을 조금 명확하게 이제 그 분리해서 둬서 운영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그 다 이제 일반적인 공통 사항인데요. 식품 취급 시설, 뭐 위생적인 어떤 관리 필수 이런 거 보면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급수 시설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급수 시설 규정에 맞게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판매 시설이 있는데 위생적인 어떤 진열이라든가 보관 이런 부분을 통해서도 식품을 위생적으로 유지하고 보관할 수 있는 어떤 판매, 진열대, 이제 시설 이런 것들을 갖춰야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장실 부분도 간혹 가다가 이제 지적이 나오는 부분도 있는데 화장실을 작업장에 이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곳에 좀 설치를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위생상 여러 가지 이제 적절한 어떤 그 공간 분리라든가 이런 부분도 좀 정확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상하수도 미비 지역 같은 경우에 조금 이제 예외적인 부분이라고 하지만 상하수도 설치가 되지 않은 지역에서 수세식이 아닌 화장실을 설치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변기 뚜껑이라든가 어떤 환기시설을 갖춰서 조금 지적이 안 나올 수 있도록 담당 공무원이 실사를 나갔을 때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하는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공유주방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요. 공유주방 하실 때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시간을 나눠서 한다든가 이런 부분 좀 유동적으로 좀 유도리 있게 이제 운영을 하시게 되면은 크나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그 꼼꼼하게 서류 준비한 부분인데요. 이건 대부분 저희가 행정사들이 진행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대표님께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식품 영업 신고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법정 양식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먹는 이제 수질 검사, 이제 성적서 이런 부분들 이제 대표님들이 이제 받아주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말씀을 하시면 저희가 이제 그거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건축물 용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건축물 대장을 보고서 다 이제 판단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은 근린생활 1, 2종에서 이제 그 용도가 맞아야 된다. 아니, 용도가 맞지 않으면 건축법 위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위생교육 필수적으로 받아야 되는 부분들은 아마 기본적으로 다 아실 겁니다. 네. 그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또 서류들이나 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그 그림도 그리고 배치도도 그리는 부분도 있는데, 이런 부분 좀 그 대표님들 직접 하지 않는 부분이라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언급을 해서 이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렇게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판로를 많이 만들 수 있는 부분들 조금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즉석 판매를 이제 온라인으로 많이 판매를 하셔서 여러 가지 이제 맛집으로 이제 성공 그 스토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이 부분은 조금 지켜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말하면 준수사항입니다. 네. 그래서 그 판매가 대상이 좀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제조 가공한 식품에 대해서는 판매를 목적하는 유통을 하는 사람들한테 판매해서는 안 된다는 걸 조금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경우에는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이 아니라 식품 제조 가공업을 해야 된다는 부분들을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런 경우에는 또 복잡하게 해썸 절차라는 이런 것도 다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영업장 외에 어떤 판매 제한이 돼서 원칙적으로 영업장 외의 장소에서는 판매해서는 안 되지만, 이제 영업자와 이제 종업원이 직접 배달을 하거나 아니면 우편이나 택배로 간편 조리 세트를 이제 하는 것들은 이제 문제가 되지 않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격표를 이제 정확하게 손님이 볼 수 있도록 이제 표시를 하셔야 되고요. 이제 요금을 이제 가격표대로 받아야 된다는 부분들을 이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신고증 이제 보관을 잘 하셔서 이제 영업 신고증을 잘 이제 게시하시고 하시는 부분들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유통기한 설정 같은 거 좀 잘 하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하수 이제 수질 관리 같은 부분들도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1년마다 모든 항목에 대해서 이제 검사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 부분은 좀 정확하게 이제 기억을 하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즉석 판매 이제 제품 이제 신고 가공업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많은 영업 그 일반 음식점의 대표님들이 그 지금 너무나 어려운 경기에서 새로운 아이템을 이제 내가 하고자 하는 사업에서 생각하시는 부분도 있는데, 이제 좀 부담이 되지 않고 우리가 이제 일반 <laughs> 그 식품을 유통을 하기 위해서 하는 식품 제조 가공업은 굉장히 복잡하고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드는 부분도 있고, 또 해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썸을 또 관리하는 것도 매번 여러 가지 이제 그 각종 문서들을 관리하고 작성하는 분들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보다는 쉽게 직접 소비자한테 접근할 수 있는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신고를 대해서 저희 이제 행정사한테 인허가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런 제도를 통해서 우리 이제 대표님들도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이 우리 음식을 전국적으로 맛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즉석판매 제조 가공업이라든가 관련된 식품 제조업 뿐만이 아니라 식품위생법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은 저희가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